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부터 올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만든 유튜브 두 편이 조회수가 한 오천 회 정도 가까이 나왔습니다. 오천 회가 다른 유튜브에 비하면 별로 많지 않은 조회수일 수 있습니다만, 제가 유튜브를 만든 이래로 한 주간 가장 많은 분들이 봐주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유튜브로 수익을 얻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중간 광고도 제가 넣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 보는데 중간에 끊기면 맥이 끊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중간 광고도 넣지 않고 있습니다. 즉 저는 유튜브 수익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누누이 여러 번 밝혔습니다만 제 유튜브와 블로그는 제 회사를 홍보하는 수단일 뿐입니다. 하지만 대신에 제가 방콕에서 법인을 직접 운영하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건설사와 직접 프로젝트 계약을 맺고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제가 얻은 데이터와 정보와 노하우들을 여러분들에게 태국의 부동산 투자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많은 내용들을 다뤄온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제가 유튜브와 블로그에 컨텐츠를 만들어 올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아, 저분한테 맡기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 태국 부동산 의뢰를 하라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부작용이 또 생깁니다. 자, 먼저 건설사들이 콘도를 하나 런칭하면 저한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와서 촬영을 하고 홍보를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한 열 개를 찍으면요, 제가 실제 판매하는 건 두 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유튜브에서 제가 영상 찍어 가지고 보내드리는 콘도들은 여덟, 아홉 개 정도는 제가 판매를 하지 않는 콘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콘도를 올리게 되면 저한테 의뢰가 와서 콘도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들이 가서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건설사에서 저한테 그런 요청이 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내용 들으시면 그렇게 사신 분들이 과연 콘도를 잘 산 건가? 저 고마 아저씨가 블로그에 이 콘도를 이제 판매를 한단다. 그러니까 제가 그 문제점 많이 얘기했으니까 그 문제점을 전부 다 해소시킨 콘도만 팔겠지. 그러니까 내가 그냥 가서 내 마음대로 살래. 왜? 쟤한테 살려고 하니까 공지사항 보내주면서 요거 다 지키면서 살아라고 하니까 아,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가서 그냥 살래. 그러면 저한테 상담을 받고 모든 과정을 거쳐서 사신 분과 그렇게 그냥 가서 사신 분이 제가 같은 콘도를 판다라고 해서 같을까요? 다릅니다. 자, 제가 몇 년 만에 요 얘기를 합니다. 그 사이에 그렇게 사신 분들 요 얘기 들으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라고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서 사세요 해본 적이 없죠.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유튜브에서 콘도 소개를 해줄 때 단점, 장점 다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가 싫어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별 멘트를 안 하죠. 살짝 돌려서 얘기를 한다거나 장점을 주로 얘기를 한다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판매를 안 하는 콘도도 가서 사게 되고요. 제가 판매하는 콘도라고 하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직접 가서 삽니다. 왜 제가 아냐? 건설사에서 얘기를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저하고 사이 나쁜 건설사들도 저한테 와서 찍어서 공부 좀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담 문의 이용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걸 거쳐서 오시는 분들은 알고 사게 되고요. 안전하게 사게 되는 거고요. 요 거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팔지 않는 콘도 산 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부터 왜 그런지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판매 시작한 요 콘도 있죠. 요거 아직 facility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달 말에 facility가 완성이 되면 제가 촬영을 해서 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케이션 설명 이런 거 다 넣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휴가 와서 요거 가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두 가지 점이 문제가 되죠. 첫 번째, 여러분들이 그냥 가서 안 산다고 하더라도 가서 보게 되면 나올 때 개인 정보를 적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하고 똑같습니까? 여러분들 자료 좀 받아보겠다고 인터넷으로 홈페이지 들어가면 registry가 뜹니다. 그 registry에 여러분 넣어서 자료 받지 않습니까? 자료 받은 이후에 아, 요거 괜찮네, 이제 얘한테 얘기해서 받아야지 해서 저한테 연락하면요, 그분하고 제가 거래 못합니다. 제가 거래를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왜? 그분들은 그렇게 registry나 walk-in에서 개인정보 적어서 건설사에서 내게 되면 그분의 에이전트는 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 드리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내용도 있죠. 한번 읽어보십시오. 직접 방문하거나 홈페이지 registry 등록 후 의뢰하시는 분은 저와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써 놨습니다. 그분들은 에이전트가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가서 팔아도요, 저한테는 수익이 하나도 남지 않아요. 커미션은 처음에 지정된 여러분들 알지도 못하는 그 에이전트한테 갑니다. 그 사람이 외부 회사에서 판매하는 거면 외부 회사 사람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직접 건설사에서 판매하는 거는 건설사 판매 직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해도 정말 말 안 듣습니다. 자, 왜 이게 저한테 의뢰해서 하는 것과 다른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요 지금 콘도는 제가 가격을 유닛별로 받아서 전부 분석을 해보니까 딱 한 가지만 얘기 드리겠습니다. 외국인 쿼터하고 태국인 쿼터가 있죠. 이게 십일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것도 있고요. 하나도 차이 안 나서 제로 퍼센트인 것도 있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도 많겠죠? 저는 전부 다 확인해 가지고 전부 다 체크해서 딱 제가 한계치가 되어 있는 차이 안에 있는 것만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직접 가서 사면 그런 거 확인이 안 돼요. 여러분들 건설사 직원들은 그런 거 확인 안 해줍니다. 그리고 지난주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판매한 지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제가 가서 이 층, 이 층에 이 유닛, 이 유닛 주세요라고 했더니 걔네들이 뭐라고 했다 했습니까? 다 팔렸으니까 중간층에 있는 어중간한 유닛들 팔라라고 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웃기지 말아야 뭘 다 팔려 이렇게 하고 판매 안 한다라고 하고 나니까 몇 개월 후에 그거 다 유닛 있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고층 주세요, 조망 좋은 거 주세요 라고 한들 제가 유닛을 여러분들한테 지정해 주는 것처럼 모든 걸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살 수 있냐는 겁니다. 첫 번째 문제가 그거죠. 제가 최근에 제가 예전에 팔았던 콘도인데 이제 다시 판매를 하려고 제가 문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좀 달라 그러면서 예전에 나왔던 외국인 쿼터하고 태국인 쿼터 가격에 차이가 없냐라고 했더니 차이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받아가지고 전부 다 확인을 했더니 차이가 없는 게 아니고 이제 십이 퍼센트가 납니다. 그래서 내가 십이 퍼센트가 나는데 그랬더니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더라고요. 그 회사는 외국인 쿼터를 한 팀이 전체를 관리합니다. 전부 다 관리하다 보니까 checking이 늦어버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게 아마도 외국인 쿼터가 더 잘 팔리는 상황이니까, 왜 외국인 쿼터가 더 잘 팔리죠? 아직 완성이 안 됐으니까 당연히 외국인 쿼터가 많이 팔리죠. 그거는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외국인 쿼터가 많이 팔리는 상황이니까 아마 가격을 올릴 때 외국인 쿼터는 더 자주 올렸을 거고 태국인 쿼터는 아마 횟수가 덜 할 거다. 그래서 벌어졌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날 오후에 확인해서 네 말이 맞더라. 얘네는 네 번 올렸고 얘네는 두 번밖에 안 올려서 갑자기 가격 차이가 쭉쭉쭉쭉쭉 벌어진 거다. 그러면 내가 나중에 완성되고 나서 태국인 쿼터가 더 잘 팔리게 되면 가격이 제가 얘기한 만큼 이내로 좁혀지게 되면 얘기해달라. 그리고 만 겁니다. 자, 그런데 그거 옛날에 내가 팔았으니까 옛날 블로그 보고 어 이것도 팔았네. 오, 아속하고 가깝네. 그래 가서 사면 어떻게 됩니까? 십이 퍼센트짜리 유닛마다 다르니까 십이 퍼센트 넘는 거 또 사게 되는 거죠. 제가 유닛을 고를 때는요, 구조가 있습니다. 그 구조가 같은 면적이라도 좋은 구조가 있고 나쁜 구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해야 되고요. 같은 one bedroom이라도 이 콘도는 예를 들어서 삼십오 스퀘어 미터와 사십 스퀘어 미터라고 하면 이 콘도는 삼십오 스퀘어 미터를 사야 되고요. 저쪽 콘도는 똑같이 삼십오와 사십이 있으면 이쪽 콘도는 사십을 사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 경우까지 다 체크를 해야 되고요. 같은 면적의 콘도라도 구조도 전부 다 확인을 해야 되고요. 조망 전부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가격이죠. 또 다른 문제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포레스티아스 요 방문 코스까지 만들어 놓고 지금 하고 있고, 이제 목요일부터 매주 이렇게 신청 받은 분하고 가서 제가 투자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해드리면서 요 콘도도 구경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요 콘도 같은 경우는 가서 보면 혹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여기 보면 요 위즈덤 있죠. 위즈덤 콘도 중에 칠십 퍼센트는 외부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삼십 퍼센트만 건설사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삼십 퍼센트 판매하는 거 여러분들이 안다 칩시다. 그러면 그 안에서 유닛을 또 아무거나 사면 되냐? 아닙니다. 이 콘도가 만들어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규모가 크거든요. 이게 첫 분양을 할 때가 팬데믹 이전입니다. 문제는 그때는 외부 회사에서 전부 팔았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또 있을까요? 더 높은 층에 더 구조가 좋고 위치도 좋은 유닛하고 그 아래층에 구조도 더 나쁘고 위치도 더 나쁜 유닛이 있다라고 합시다. 그런데 가격은 아래층이 더 비싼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 혼자 가서 샀다. 내 와이프가 아, 그 까탈스러운 인간 싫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할 거다. 여기 가서 구경하니까 너무 좋아. 그래갖고 유닛 하나 받았더니 가격도 괜찮아. 그래갖고 그냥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얘기했던 그 부분들 확인이 됩니까? 그 누가 확인해 줍니까? 확인 안 되죠. 제가 이 상담문의 이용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뭐냐면, 요 상담문의 이용 가이드 첫 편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먼저 이런 분들은 해외 부동산 투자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얘기해 놓고 있습니다. 사라가 아니라 이런 분들은 해외 부동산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터 얘기를 해 놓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해외 부동산 투자할 때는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찾아가지고 봐봐야 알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라도 더 알고 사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면서 의문이 안 생겨요. 그런데 그런 거 없이 하면 내 결정에 대해서도 계속 의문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컨트롤 해갖고 사게 되면 그나마 내 마음 편한 겁니다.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은 과정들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 여러분들이 콘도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한 상태에서 콘도 투자를 하게 됩니다. 지난주 내용, 오늘 내용, 이 내용들을 제가 상담을 하면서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하기 전에는 이 내용에 대해서 대부분 다 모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올려놨다라고 해서 직접 가서 사시면 안 됩니다. 그럴 거면 아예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아이데오 스쿰빗 라마포를 판매 개시했다. 그러니까 아, 요거 아무거나 가서 사면 된다. 앞으로 이런 생각을 가지지 마시기 부탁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제하고 하기 싫은데 하지 마세요. 그냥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아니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 더 뛰어난 에이전트 찾아서 하십시오. 여러분들 더 챙겨주는 에이전트 있다라고 하면 그 에이전트 찾아가지고 하라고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만들어 놓은 방문 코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이거 잘 되면 앞으로도 계속 할 생각이고요. 잘 안 되면 그냥 다음 달 휴가 전까지 하고 그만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상담을 생활해 주시면 정말 콘도 투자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